북한이 해킹으로 확보한 비트코인이 무려 1만 6천 개로 합법적으로 비트코인을 국가 자산화한 엘살바도르보다 3배나 많습니다. 세계 3대 비트코인 보유국이 미국, 영국에 이어 북한이라는 충격적인 현실, 그리고 리플이 아랍에미리트에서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 규제 승인을 받으며 XRP가 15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이 오늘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지형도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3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전날 대비해서 소폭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 속에서 숨겨진 기회 요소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2조 7,100억 달러로 전일 대비 1.90% 하락을 했고 거래량은 583억 달러로 12.34% 증가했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가격은 전날 대비 2% 하락한 82,600달러, 이더리움은 2.61% 하락한 1,800달러대 1,900달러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이제 메이저 top 10 알트코인들도 4에서 6%대 하락을 보이고 있지만 오히려 이러한 조정장은 장기 투자자들에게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되는 가운데 비트코인 분석가들은 단기적 반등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on-chain 애널리스트 제이본 마크스가 공유한 차트에 따르면 비트코인이 강세 divergence 패턴을 형성 중이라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비록 가격이 하락하고 있지만 비트코인의 상대 강도 지수 이 RSI가 더 높은 저점을 기록하며 매도 압력의 약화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약세론자들의 힘이 약화되고 강세론자들이 시장을 더욱 장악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의미로 비트코인 강세로의 복귀는 이제 단지 시간 문제일 뿐이다라는 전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한편 비트코인 고래들의 움직임이 시장의 주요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을 틈타 이 비트코인 고래들이 자산을 할인된 가격으로 대량 매수하며 시장에서의 존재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법인 중심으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지난주에는 칸토르 피츠제럴드가 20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금융사업을 시작했으며 아크 인베스트는 997개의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했다라는 소식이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은 단기적 조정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시장 방향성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는 지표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러나 시장에는 위험 요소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경제학자이자 비트코인의 대표적인 비판론자로 알려진 피터 쉬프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시장 붕괴 가능성을 다시 한번 경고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의 지속적인 고평가가 시장 조정 시 발생할 피해를 더욱 심화시킨다라고 주장하며 비트코인의 시장 하락이 불가피하며 결국 금융 거품 붕괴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이 쉬프는 비트코인을 투기적 거품의 영역을 넘어선 위험 자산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이러한 비관적 전망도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리서치 업체인 이 10X 리서치에서는 비트코인의 역사적 가격 흐름과 이 투기적 사이클을 근거로 7만 3천 달러 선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망하기도 했는데, 이 시장의 또 다른 변수로 언급되는 양자 컴퓨팅의 발전에 대해서는 냉정한 시각이 필요합니다. 비록 암호학 선구자 제임슨 로비 최근 양자 컴퓨터 위협에 대응하지 못하는 비트코인을 소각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지만 이는 현실적으로 지나친 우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양자 컴퓨팅이 비트코인의 암호화를 뚫을 수 있을 정도로 발전한다면 그 시점에서는 이미 은행 시스템, 국가 안보 네트워크, 기업 비밀 등 훨씬 중요하고 취약한 시스템들이 먼저 위험에 노출됐을 겁니다. 이 암호화폐는 오히려 기술 발전에 가장 민감하게 대응하는 분야로 양자 내성 암호화 기술이 개발되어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양자 컴퓨팅의 발전이 이 암호화폐 생태계를 무너뜨릴 것이라는 우려는 지나친 비관론일 수 있으며 오히려 이런 기술적 도전이 블록체인 기술의 진화를 더욱 가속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 리플 XRP에서는 긍정적인 움직임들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시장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의 경우는 XRP가 현재 대형 대칭 삼각형 패턴을 형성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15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XRP는 올해 초 반등을 시도했으나 강한 저항에 부딪히면서 3월 11일 2달러 이하로 하락했지만 여전히 장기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2018년 XRP가 3.80달러 고점을 기록한 후에 하락하면서 형성된 대칭 삼각형 패턴이 지난 11월 미국 대선 이후 돌파되며 280% 상승했다라는 점은 향후 XRP의 가능성, 강세장 가능성을 지지하는 근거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소식은 리플이 아랍에미리트에서 암호화폐 결제 처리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규제 승인을 받았다라는 점입니다. 이는 XRP의 블록체인 활용성을 크게 확대할 중요한 변화로 평가가 되는데 리플은 이미 뉴욕과 싱가포르 등 주요 금융 허브에서 승인을 받은 바 있으며 이번 아랍에미리트 승인으로 4천억 달러 규모의 국제무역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확보했습니다. 특히나 이 두바이가 글로벌 암호화폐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다라는 점을 고려하면 XRP가 명확한 규제적 지위를 확보하는 것은 향후 기관 및 기업 수요를 견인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리플랩스가 미국에서 리플 커스터디 상표를 출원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리플랩스는 암호화폐와 법정화폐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다운로드 소프트웨어와 이 클라우드 기반 소프트웨어를 개발 중이며 지난해에도 리플 페이먼츠, 리플 USD, 리플 USD 스테이블 코인 등 새로운 상표를 다수 출원한 바 있습니다. 이는 리플이 이 custody 사업에 더욱 집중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로 글로벌 암호화폐 custody 시장이 향후 10년 이내에 1,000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중요한 사업 확장으로 평가됩니다.
이 XRP 커뮤니티의 인사 에도 파리냐의 경우는 1000개의 XRP를 보유하는 것이 인생 최고의 재정적 결정이 될 수 있다라고 주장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현재 XRP 가격이 2.3달러 부근에서 움직인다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 1000개 보유 시 총 가치는 약 2400달러밖에 안 하지만 파리냐는 이 XRP가 100달러에 도달할 경우 10만 달러, 심지어 만 달러에 도달할 경우 이 1000만 달러의 가치를 가질 수 있다라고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물론 이 일부 시장 분석가들의 경우는 XRP가 만 달러에 도달하는 것은 비현실적이고 20달러가 현실적인 매도 타이밍이 될 수 있다라고 반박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은 다양한 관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봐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시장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주 열리죠. 이 FOMC, 이번 주 이틀 동안 열리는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입니다. 또한 영국 중앙은행인 잉글랜드 은행이 오는 20일 금리 결정에 나서는 등 각국 중앙은행의 금리 결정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는 암호화폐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금리 인하나 통화정책 완화를 시사하는 재료가 나올지 주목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단기적인 시장 방향성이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장의 복잡한 상황 속에서 투자자들이 참고할 만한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비트코인의 기술적 지표는 강세 divergence 패턴을 형성하며 단기 반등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둘째, 주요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수세는 장기적인 시장 전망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세 번째, FOMC 회의 같은 이 거시경제 이벤트가 단기 시장 방향성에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겁니다. 네 번째, XRP와 같은 알트코인 시장에서는 규제 승인과 같은 펀더멘탈 요소가 장기적 상승 가능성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자 컴퓨팅과 같은 기술적 위험 요소는 장기 투자자들이 주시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들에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의 단기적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 관점에서 투자 전략을 수립하는 겁니다. 현재 조정장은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으며 펀더멘탈이 강한 프로젝트를 선별하여 분산 투자하는 전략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물론 암호화폐 시장은 여전히 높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투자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편 이 북한의 비트코인 보유량 증가는 국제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북한 연계 해커들은 암호화폐 거래소 이 바이비트를 성공적으로 공격해 이더리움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며 보유량을 급격히 늘렸고, 이로 인해 정부 보유 비트코인 순위에서 엘살바도르와 부탄을 제치고 3위로 올라섰습니다. 이 바이빗은 이에 대응해 라자루스 바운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이 1억 4천만 달러 규모의 보상금을 걸고 도난 자산 복구에 나섰으며 현재 도난된 총액의 약 89%에 해당하는 11억 2,462만 3천 달러가 추적되고 있습니다. 이번 해킹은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암호화폐 절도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정부의 보유량의 분포도를 살펴보면은 미국이 19만 8,109 BTC 약 167억 1천만 달러를 보유하며 여전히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범죄 단속을 통해 압수된 비트코인 6만 1,245개로 2위를 기록 중이고 북한은 해킹으로 확보한 비트코인으로 3위에 올라섰으며 부탄은 국영 드룩홀딩스를 통해 1만 635개의 BTC로 4위, 엘살바도르는 법정화폐 채택과 더불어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의 투자 전략으로 6,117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며 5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암호화폐가 이제 국가 간 경쟁의 도구로까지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변수로 FOMC 회의에 주목할 필요가 당연히 있습니다. 이 시장은 금리 인하냐 아니면 통화정책 완화냐 시사하는 재료가 나올지 주목을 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비트코인을 비롯한 주요 암호화폐의 단기 흐름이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서는 무리한 레버리지 투자보다는 현금 보유 비율을 적절히 유지하면서 시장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전략이 중요해 보입니다. 네, 오늘 살펴본 내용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 비트코인이 다시 85,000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보시나요? 아니면 피터 시프의 예측처럼 조정이 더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또한 XRP, 리플이 정말 15달러까지 갈 수 있을지 아니면 그보다 더 높은 가격까지 가능할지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